카메라의 버튼이나 다이얼을 조작해서 조리개 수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조리개가 더 넓게 열리게 됩니다. 반대 방향으로 조작해서 조리개 수치를 높이게 되면 렌즈 속에 들어있는 이 조리개의 크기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조리개 수치를 낮추고 높이는 것, 조리개를 크게 했다 작게 하는 것, 혹은 조리개를 넓게 열었다 다시 좁히는 것, 이것은 사진과 영상의 노출과 심도에 영향을 줍니다. 노출은 밝고 어두운 정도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심도는 보케 혹은 아웃포커싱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금은 이 초록색 점에 초점을 맞춘 상태입니다. 이 점에서 반사된 수많은 빛들 중에 렌즈의 주점을 통과하는 빛은 그대로 직진하게 됩니다. 광축에 수평으로 진행하는 빛은 렌즈의 초점으로 굴절하게 됩니다. 렌즈를 통과하는 다른 모든 빛들도 굴절하게 되고 결국은 이미지 센서의 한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렌즈의 바로 옆에 이렇게 조리개가 붙어 있는데 이런 형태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이 초록색으로 표현된 부분만큼 조리개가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것은 조리개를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초록색 부분만큼 활짝 열려 있는 것입니다. 왼쪽의 한 점에서 출발한 여러 갈래의 빛들이 렌즈와 조리개를 통과하면서 이미지 센서의 한 점에서 다시 만나기 때문에 밝고 선명한 형태의 사진이 찍히게 되는 것이죠. 이제는 조리개의 지름을 절반으로 줄여봤습니다. 길이가 절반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면적은 사분의 일로 줄어들게 됩니다. 조리개의 지름이 이분의 일로 줄어들고 그 결과 조리개의 면적이 사분의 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렌즈를 통과한 모든 빛들이 이제는 사분의 일만큼 줄어든 상태로 카메라의 이미지 센서에 닿게 됩니다. 이렇게 조리개를 열거나 닫음으로써 사진과 영상의 노출을 조절합니다.
이 빨간색 지점은 초점이 맞은 위치로부터 좀 더 먼 곳에 있기 때문에 초점이 맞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점에서 반사된 수많은 빛들 중에 렌즈의 주점을 지나는 빛은 그대로 직진하게 되고, 광축의 수평으로 진행하는 빛은 초점을 향해서 굴절하게 됩니다. 반사된 다른 모든 빛들도 렌즈를 통과하면서 굴절하게 되고 바로 이 점에서 만난 이후에 헤어지게 됩니다. 작은 한 점에서 출발한 여러 갈래의 빛이 이미지 센서상에서는 이렇게 크고 흐릿한 형태로 표시가 되는 것이죠. 초점이 맞은 위치로부터 앞과 뒤, 초점이 맞지 않은 대상들이 흐릿하게 아웃포커싱이 생겨나는 원리입니다. 이제 극단적으로 조리개를 아주 작게 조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렌즈의 주점과 그 부근을 통과하는 빛들만이 이미지 센서에 닿게 되고, 렌즈의 주변부를 통과하던 빛들은 조리개에 의해서 모두 차단이 됩니다. 조리개를 열었을 때는 이렇게 큰 형태로 표현되던 점이 이제는 이렇게 아주 작은 점으로 표현이 됩니다. 초점이 맞은 것처럼 보이고 아웃포커싱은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조리개를 활짝 열었을 경우에는 초점이 맞은 위치로부터 앞뒤 아주 짧은 영역만이 선명하게 촬영이 되고, 그 나머지 영역은 초점이 빗나가는 아웃포커싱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상태를 심도가 얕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조리개를 조이게 되면 초점이 맞은 위치로부터 앞뒤 훨씬 더 넓은 영역까지 선명하게 촬영이 됩니다. 이 상태를 심도가 깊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리개 수치의 의미와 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풀프레임 카메라와 crop body의 이미지 센서의 크기와 심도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